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허감이 깊 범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혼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러시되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을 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오요하나 침에 나라 길었던 허감의 세월. 하나님 보호하사이 땅에 새 날이 왔네. 주님의 흘리신 보요 생명의 강으로 흘러 죽었더니 땅 살리고 하늘은 에열렸네 오, 여하나 아침의 나라, 주를 위해, 주를 위해, 이 노디본 주님의 백성, 이른 나라, 이른 나라, 빛을 발아라 열방에 비빛초로 나의 주를 위해 오여 한 아침에 나로 주를 위해. 우를 위해 흰옷 입은 주님의 백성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열방에 빛 비춰라 너의 Oh, mm -hmm. mm -hmm.